국민의힘 조은희 비대위원님, 의원님이 대표 발의하신 이른바 먹튀 방지법을 이번 정기국회에서 반드시 통과시킵시다. 이 법안의 핵심 내용은 첫째, 선거법상 당선 무효에 해당하는 범죄로 기소되거나 선관위로부터 고발된 경우 선거비용 보전을 유예하고, 둘째, 정당이 비용 반환 책임을 이행하지 않을 경우 정당 경상보조금을 회수하거나 강제 차감하는 내용입니다. 법안의 취지에 적극 동의합니다. 정기국회 내에 신속히 처리할 것을 제안합니다. 조은희 의원님이 법안을 발의하실 당시 밝혔듯 국고에서 선거비용을 보전해주는 선거공영제는 재력과 무관하게 유능한 인물에게 입후보의 기회를 제공하고 선거운동의 과열을 막아 공정성을 확보하기 위한 제도입니다. 당선무효형이 확정된 선거사범이 국민의 혈세를 반납하지 않으면 강제력을 동원해 책임을 물어야 합니다. 조은희 의원께서는 다른 분을 염두에 두고 발의하셨겠지만 안타깝게도 이 법안이 통과되면 1호 대상자는 내란 수괴 윤석열과 국민의힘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clears throat> 조국혁신당은 지난 4월 윤석열을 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 공표 혐의로 국가수사본부에 고발했습니다. 이 사건은 김건희 특검으로 이첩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공소시효가 얼마 남지 않은 만큼 특검은 반드시 기소해야 할 것입니다. 유죄가 확정되면 국민의힘은 대선 당시에 보전받은 선거비용 397억 원을 모두 반환해야 합니다. 먹튀방지법이 통과되면 버티기도 불가능할 것입니다. 이제 상황이 달라졌다고 해서 발의 당사자인 조은희 의원과 국민의힘이 구차한 이유를 대며 반대할 일이 없길 바랍니다.